16번 보겠습니다. 평면 알파 존재하고요. 그 위에 한 변, 뭐 그림으로 봐도 정삼각형이 좀 눈에 보이네요. 333 정삼각형이 보이고, 그 다음 반지름이 2인, 여기서 반지름이 2인 9가 평면 위에 놓여 있을 테고, <clears throat> A점 위에 놓여 있는 거고, 그 다음에 9S 위의 점 어떤 임의의 점 D 에서 선분 AD가 S 중점 O를 지난다. D는 그러니까 반대편 점이다 라는 거겠죠. 9에 A에 대한 반대편 점이다. 꼭대기 점이다. 자, 이런 상황에서 AB와 DC를 물어보고 있네요. 자, AB 벡터는 여기서부터 중앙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DC는 여기에서 이렇게 내려올 텐데 더하라 그러네요. AB. 우리가 뭐 좌표나 각을 쓰지 않을 거라 그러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생각은 합이니까 시점을 맞출 필요는 없고 연결되도록 해주는 게 우리는 좀 편한 거잖아. 연결이 되도록. 그렇다면 AB를 DC는 옮기기에 뭔가 좀 길어 보입니다. AB를 저기에다 좀 연결을 해보자라고 한다 그러면 아마 우리는 이거 정삼각형을 여기에다가 하나를 더 그리는 것이, 정삼각형을 여기다가 하나를 더 그려서 AB를 이쪽으로 당겨오는 거죠. 이 정상적인 풀이 아닙니다. 필기 그냥 너무 깊게 안 하셔도 돼요. 이쪽으로 벡터를 당겨온 다음에 D에서 C를 갔다가 여기서 A에서 B를 간다 해가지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구하면 되는 거잖아. 이렇게 계산을 해도 되고, 그렇다면 벡터는 여기 높이가 노란색이니까 노란색으로 적어볼까요? 여기 높이는 4가 되고 정삼각형에서 여기는 2분의 3이 됩니다. 여기 절반은 2분의 3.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는 2분의 3루트 3이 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는 3루트 3이 되겠죠. 어려운 계산은 아닐 테니까. 여기는 2분의 3, 2분의 3루트 3, 여기는 3루트 3. 그 다음에 여기는 수직. 그러면 이렇게 그림으로 풀 거면 4라는 높이와 3루트 3에 대해서 피타를 써서 대각선의 길이를 구해보면 제곱이니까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 길이를 피타로 구해보면 4의 제곱에 3 루트 3의 제곱은 16 더하기 27 해서 43이 우리가 원하는 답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답은 이렇게 43이다 라고 풀어도 되고요. 아, 나는 도형으로 안 풀겠어 라고 한다 그러면 이것도 뭐 공식적 풀이를 써도 상관없겠습니다만 좌표도 괜찮겠죠. 이 부분을 만약에 0, 0, 0이라고 보겠습니다. D점은 당연히 4만큼 올라갈 테니까 0, 0, 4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12는 우리가 뭐 선택을 할 수 있겠죠. 요쪽을 그냥 X 방향으로 단순하게 보자. 여기를 단순하게 X로 보겠어 라고 한다면 이건 3, 0, 0이 됩니다. 그렇다면 B점의 좌표는 X 방향으로 반밖에 안 갔으니까 X 좌표는 2분의 3이고요. Y를 어느 쪽을 플러스 Y로 볼 건가? 우리 편한 대로 우리 앞쪽을 플러스 Y라고 보자라고 한다 그러면 계산해 보면 여기는 2분의 3루트 3,0이라는 좌표를 가지겠죠. 그러면 이 풀이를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이건 1차적으로 풀이 1, 두 번째 풀이 선분 AB는 어떻게 표현이 될까? OB-OA. B에서 A를 빼겠습니다. 이건 똑같네요. 2분의 3, 2분의 3 루트 3, 0. 그 다음에 DC는 C에서 D를 빼면 3, 0, 마이너스 4 이렇게 되네. 둘을 더합시다. AB 벡터 더하기 DC의 벡터는 2분의 9, 2분의 3 루트 3, 마이너스 4. 그러면 절대값의 제곱은 자, 제곱합시다. 4분의 81 더하기 4분의 27 더하기 16이니까 4분의 64는 108, 168, 172는 43이다. 두 가지 다 비슷하죠. 좌표로 풀 건가? 아니면 도형의 성질을 이용해서 풀 건가? 비슷하지만 뭐 비슷합니다. 내가 직접 본다 해도 둘 다 어느 쪽도 선택할 수 있어 보입니다.